네, 센터에 와서 처음 들었던 생각은 사무실 구획이 잘 되어 있어서 저희가 회의를 진행하거나 미팅을 할 때 조금 더 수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센터에 방문을 했을 때는 되게 젊으신 분들이 되게 활기찬 그런 에너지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같이 합류하고 싶었습니다.
약간 따뜻하다고 해야 될까요? 조금 많은 스타트업들이 모여있다 보니까 좀 더 활기차고 조금 더 단합되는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일단은 너무 깨끗하게 잘 되어 있었고요. 아, 시작이 좋을 것 같다는 느낌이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센터에 처음 입주했을 때 생각보다 깔끔하고 너무 널찍한 공간과 모든 분들의 열정과 밝은 에너지가 느껴지는 활기찬 느낌을 받은 곳이었습니다.
음, 이제 기업을 운영하다 보면 투자 또 그런 자본의 벽들을 마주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많이 저희 기업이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는지 설명할 수 있는 기회들과 그것들이 가능성이 있을 때 적극적으로 투자가 유치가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열려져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바라는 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같은 비슷한 또래와 다양한 입주 기업들이 있으니까 함께 무언가를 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같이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들 처음 시작하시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같이 정보도 공유할 수 있는 네트워킹이 활성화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도 자문을 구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입주 후에는 남동구 청년창업지원센터의 인프라를 통해서 자문을 구하기 쉬워졌습니다.
저희가 입주하기 전에는 아무래도 어떤 뚜렷이 활동하고 있는 이제 뭐 인천시에서 어떠한 구가 없어서 거점이 없었던 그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이번에 입주를 함으로써 저희가 남동구의 기반을 갖고 좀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센터를 입주하기 전에는 창업에 대한 막막함과 정보에 대한 부족이 제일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센터에 입주함으로써 많은 팀장님들과 매니저분들이 정보를 공유해 주시고 창업에 도움이 되는 판로를 개척해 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남동구
남동구
남동구 청년창업지원센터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